선배 이사 가세요?
아 도와주러 온 거야? 야 도와주러 왔다.
예?
짜장면 먹어야지.
아 근데 진짜 이사 가세요?
아 저희가 이 집에서 정말 많은 추억이 있었죠.
서로 괴롭히고 대가리에 달고나 쳐붓고
심지어 풀장까지도 설치했어요.
근데 이게 괴롭히는 스케일이 또 커져야 되다 보니까 집도 좀 커져야겠더라고.
네.
그래서 아주 큰 집으로 이사를 갑니다. 또 돈을 열심히 벌었으니까.
오. 아, 뭐 거의 다른 집인데?
어 낯설어.
야. 이 정든 집을 떠나는 소감이 어떠세요?
아, 일단 이 집은 제가 이제 지방에서 서울에 올라와 자취를 시작한 뒤로 가장 오래 살았던 집이라서 조금 더 서운한 마음이 큰 것 같고요.
이 집의 실질적인 주인이었으니까.
음.
저도 이제 매일같이 여기를 왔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서운한 마음이 많이 드네요.
멈춰 살았죠.
저희가 유튜브 촬영한답시고 맨날 집주인이랑 같이 물감 맞고 밀가루 맞고 같이 고생해준 집에게 정말 미안하고 고맙고
이제는 보다 얌전한 주인과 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희도 이 집에서 만든 추억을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우! <laughs> 진짜로 뭐. 저희 진짜 이사 갑니다. 저희가 이사할 집입니다. 더블비 하우스!
진짜 여기 더블비 집으로 이사하시는 거예요?
영상에서 보니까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 그리고 우리가 넓은 데로 온다고 했잖아.
야 여기 지금 공기도 좋고 야 저기 지금 야생동물 돌아다녀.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Hi. 야 집주인 왔다.
야, 이거 뭔가 가스가 왜 이렇게 많아? 야 뭐야 이거 집?
야 뭐야?
이거 이삿짐이요.
아 뭐 이삿짐이야?
저 여기 살아도 돼요?
아 그래?
살아도 돼요?
아니 왜 살아?
저 여, 여기 살면 여자인 친구 맨날 데려올게요.
야 오빠가 이거부터 옮기면 돼.
아니 아 정신 차려! 이 마녀들한테 홀리지 마.
아니 왜?
야 완다한테 속지 마 완다들.
여수해준대.
살아도 돼요?
난 상관없어. 난 상관없어.
아니 형님.
근데 이렇게 식모들 와가지고 밥해라 청소해라 하고 시키기 좋잖아.
아 살 데가 없잖아.
진, 진짜 여기 들어오려고 서울에서 짐 뺐어요.
장난이지?
아 진짜로.
장난치지 마. 야 뭐야?
진짜.
아니 야!
왜?
진짜야 미친놈들 아니야.
어제 짜장면 쏘냐?
안 돼.
아 짜장면 가지고 안 되죠?
탕수육.
예.
오빠가 들게 오빠.
아니
야, 야, 야,
아 도와줄 거 아니면 꺼지라고.
야 짜.
아, 야, 좋다, 좋다.
어 야 잠깐만 야 엄마야.
야, 테이프질을 이렇게 완벽하게 안 해놓으면 저 오빠가 할게, 오빠가. 야, 이런 거 여자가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다 불법이야. 다들 여자 온다니까 미쳐가지고 뭐 하는 거야 이게?
그래 경찰서 하고 싶어?
자, 자, 자.
아 짐 다 옮겼고. 야 집 좋다. 괜찮아.
아, 일로 오세요.
진짜 내가 이병헌 이병헌.
자 앉아 스칼렛 위치들아.
그래 놓고 집이 과부하야 이거.
아 잠깐만 그러면은 우리 방은 어디로 하지?
야, 안 된다. 거기 내 방이다. 아니, 아니 일로 와봐.
어?
아 진짜요?
오오오오오오 이거 넓은데?
내가 넓은 거랑 니네랑 상관이 없잖아.
아, 그러니까 방은 왜 이렇게 좁아?
내고 너네가 지금 이럴 게 아니야.
방은 넓은데.
내가 지금 집주인이잖아. 저 사람들은 아무 힘이 없어. 내가 살게 해줘야 돼. 그러니까 나가라고.
이거 이 방은 일단 안 되는 거예요?
장명준! 네가 얘네 데리고 왔잖아. 빨리 얘 네 방 가서 다 살라 그래.
에이 살라 해. 왜 내 방 왜 살아?
어? 선배방 가도 돼요?
아니 근데 민규 방이 커. 아 내가
집주인이 안 된대.
야 너 이거 건물주 갑질 논란이야.
살게. 니 다.
야 아니 아니 내 방은 아니 얘들아 잠깐만.
선배, 선배 방 가볼게요.
야,
내 방.
이거 보세요. 뭐야 이거?
아 너무
야 명준이래.
우와.
와 실례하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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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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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 오는 건 전혀 안 돼. 내 방이 좁아.
사람 세 명 설계해.
아니, 아니, 그럼 내 여자친구. 아니야, 왜 밟아?
와, 와, 와!
야, 아니. 사람이 많이 살아. 뭐 네즈코, 뭐 렌즈, 렌고쿠 뭐.
아니 진짜 사람도 아니잖아요. 아 얘기해 말해?
진짜 사람이야. 밤에 나랑 얘기해.
찐이다. 낮에만 있을게요 저희.
아니, 낮에도 얘기해.
아유 아유.
야, 나가. 제 구야.
으아! 와!
야, 너. 나가. 나가.
좀
그만해. 왜 그래? 내 방에도 왜 그래? 나 오는 거 찬성했잖아.
그래가지고 아유.
어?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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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야, 너무 잘.
아니 선배님 이런 그림보다 이 실사판이랑 사는 게 낫잖아요. 이거 다 떼고 떼고.
야, 너는 실사판이야. 설사 같아. 야, 야, 네 여기도 못
어, 여기 들어가 자유롭다.
와.
들어가잖아. 아니, 뭐래.
선배 같이 자요. 니코 니코 니.
야, 어, 뭘 니꺼니꺼니야. 니코 볼 것 같아.
아.
그만해.
둘 중에 한 명 골라요. 누구랑 잘 거야?
어? 입에 이태리 이태리를 문 여자 싫고.
아!
아, 등을 왜 밀어?
등을 가지고
아니, 너네가 오는 건 정말 좋거든. 여자 소개해준다 했잖아. 너무 좋아. 대신 다른 방에 가자. 코스프레 되게 부담스러워. 겨드랑이가 자꾸 보여가지고.
니코 니코.
제 무릎에 곁에 샤프심을 봐버렸어. 아 미안해. 진짜 나가줘. 아 내가 무릎 꿇을게. 아, 제발 한 번만 아, 나가달라고 제발.
오.
아 왜 자꾸 칼 꺼내게 만들. 칼 꺼내게 만들. 야 그러면 오케이. 징징 선배 방으로 가자. 거기가 진짜 아늑하고 햇빛 남향으로 들고 진짜 최고야.
오.
나 네즈코한테 칼 쓰기 싫어.
그럼 거기라도 점령.
오케이 다 됐지? 나가.
아니.
나가. 나가. 겨드랑이 제모 제대로 해. 야 진짜 목이 부담스러워. 내 방 들어오지 마.
와.
오. 옷 갈아입으셨네요.
아니 슬기 겨털이 중간에 자라가지고 마지막 희망 도징 컴퍼니 룸.
도진 컴퍼니.
네.
이야 씨.
아 외부인 있네?
여긴 내 방이나 다름없는 곳이다 왜?
선배 여기 사는 거예요?
아니 나는 이제 옮겼지. 근데 여기서 쉬진 않아.
<laughs> 방 주인은 어디였어요?
지금 나갔지?
아, 집 나갔다고요?
아니 집 나간 건 아니고 아까 여기 보물섬 촬영 도와주러 왔어.
사실 저희가 그려놓은 그림입니다.
아 걔네한테 시켜서
어, 맞아. 뭐 찍을 거 없어요?
네.
여기 방 지내면서 어땠어요? 좀 괜찮았나요, 이 방? 둘이 사이 괜찮은데?
나랑 진선이 말하는 거지?
저랑 임슬기라고 있어요.
허락 맡았어?
너 뭐 집주인 허락만 맡으면 되지. 아, 가끔 놀러 오세요. 여자들 둘이 있잖아.
맞아.
뭐 이런 이런 거부터 좀 치워.
아 그리고 여기 있어요. 우린 집주인 허락을 받으러 가자. 전입신고하러 가, 전입신고.
선배님, 집주인한 저희가
아직도 안 갔어? 어, 다.
뭐 했어?
집주인한테 좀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 2층에 작은 방 저희가 써도 되나요?
징징형 쓰는데?
아 나갔잖아요 지금. 보물섬 집에 갔잖아.
거기는 근데 다 월세를 내고 쓰고 있어 지금.
아 저희도 당연히 월세 내야죠.
똑같이 낼게 또.
똑같이 내면 안 되는 게 너네는 두 명이잖아. 물 먹는 것도 두 배고 씻는 것도 두 배고.
야 이거 뭐 세무사야?
그럼 안 돼. 아 그럼 안 돼.
정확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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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저희가 월세 외에도 뭐 해드릴게요.
이 아니 아니 뭐 뭐 청소?
그거 말고 더 좋은 거.
더 어.
선배님들 여기 좀 모여주세요. 아니, 아니 정말 말고. 저 좀 드릴 말씀이 있어가지고 여기 좀 앉아주시죠.
어 여기?
또 아니고.
네가 계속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지금 도징징 씨 대신 여기 살려고 하는데 예비 입주자로서 어필을 좀 하려고 합니다.
찬성!
어?
아니 나는 근데 뭐 나 도움이 되면 하지만 막 들을 수는 없어 우리 집에.
안 해도 되는 건가?
아.
이제 월세 외에 저희가 뭐 해드린다 그랬잖아요.
뭐하게?
이 남탕에서 칙칙해진 여러분의 그 눈개안을 위해서 저희가 매일 섹시 댄스를 쳐드리겠습니다.
오.
나 박민규 휴지 들고 있어.
이거 무서워.
아! 아, 안 돼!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아.
아, 내가 객관적으로 평가를 해봤을 때 도징징은 우리 앞에서 내복 입고 섹시 댄스 안 쳐준단 말이야.
그래.
난 너네가 나.
야!
오오오 미안해. 오.
선배 상관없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입고 집안일을 하면
아 마카지 청소 입고 와!
일단 환복
저희 도징징 대신 여기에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나 모르겠다. 이거 미치겠다. 나 모르겠다.
자, 그럼 저희 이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세입자 짐부터 빼야겠죠?
야.
이건 뭐야? 포르테보단 낫다 이게. 여기 좁으니까 옥상에다 놔두자.
어.
오케이 오케이.
와 여기.
이거 그냥 넣어.
행관 옷만 빼고 우리가 쓸까?
어 좋은데?
와 여기.
이것도 다 넣어버려. 이건 너 해.
어, 감사합니다.
와 이사 힘드네. 와 도징징의 흔적 다 없앴어.
와.
일단 이게 없잖아. 도징 컴퍼니. 제 집을 좀 꾸며볼게요. 아 포장 이사를 할 걸 그랬어.
와.
아 이제 여기 여자 옷이
어.
와.
걸립니다. 또 여자 방은 거울이 있어야 돼. 나 징징 선배 몰골이 거울이 없어서 그렇게 된 거야.
어우 도징징 냄새.
어, 아, 잠시만요. 잠, 잠시만요.
아, 이게, 아, 따로 둘 데가 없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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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빅토리아 시크릿 인테리어.
아.
우리 집 완성! <laughs> 자, 우리 집 정리는 다 됐고 이제 저거 저 지저분한 짐들 전세입자한테 치우라고 얘기해야지.
와 씨. 오.
선배님, 왜 짐 안 빼세요?
이거 어.
이 짐.
오.
이거 다 버려야지. 와. 이거 버려도 돼요?
오.
선배 아무튼 이거 내일까지 좀 빼주시죠. 우리가 이사를 왔거든.
니네들은 왜 내 방에
아 이제 선배 방 아닌데요? 네 아무튼 저희 여기 들어오는 거 다들 찬성했으니까 선배 내일까지 저 집 안 빼면 다 버릴게요.
아 그걸 왜 니들이 마음대로 버려?
아니 집주인이 찬성했다고.
아니 다른 사람들 다 찬성했어요.
꺼주세요 아무튼.
촬영 끝나고 촬영 또 졸라봐 보물섬 개새.
선배 끊을게요. 짐 빼세요. <laughs> 아니 진짜 내일까지 안 빼면 버리자.
야!
어 집주인님.
진짜 해? 아니 미친년들인데 이거? 야! 아우 야 잠깐만 야 저 뭐야?
어, 왜 좋아해?
왜 왜 호빵이 여기 있어? 진짜 아예 다 바꿨네 여기도?
민폐 안 끼치고 청소 잘하고 잘 살게요.
그럼 저 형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나가야죠.
아 알아서 하겠죠. 뭐 옥상에 가든가.
나도 상관이 없어. 난 내 방만 아니면 상관이 없긴 해.
아 네, 저희 장명 좀 불편해요.
그럼 알아서 뭐 잘 살다가 불편한 거 있으면 내셔야 되고. 아 돈 많이 내시는 분이라서. 야 진짜로 뺐네 이거를.
집주인님 잠시만요.
왜?
도와주세요.
필요한 거 있어? 뭔데?
어머 어디 가요? 아 어디 가?
와, 나 진짜 무슨 줄 알았어.
아니 선배님 여자랑 살면 이런 건 좀 조심해 주세요.
아저씨
어 진짜. 어 이게 어.
미친년 아니야 저거. 왜 저러고 다녀?
아, 저는 아니죠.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서 있는. 어 왜요?
거실에 야 다 내려와.
왜요 샤우팅이야? <laughs> 왜 왜 왜 왜 왜?
여기 누구 누구야?
아, 아 이거.
이거 누가 있어 이게? 뭐냐고 이게 거실에?
아 저희가 아까 화장 수정하다가 좀 흘렸네요.
선배 원래 여자랑 살면 집이 에뛰드 하우스 되는 거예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집에 다 깨졌는데 이게?
아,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왜 그래?
내가 네가 언제?
아 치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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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꺼져 꺼져 야 너 다 나가 Get out my home Get out 꺼져
아, 치울게. 아, 왜 그래 선배? 자, 우리 더블비와의 즐거운 동거.
꺼져!